있어.
이렇게 일단 지금 네. 아, 진짜 맛있겠다. 예, 보기만 해도 밥 한 그릇에다가 이 벌써 양이 찼어. 응? 그러면 여기서 넣어주는 거야. 기름.
적당히 하라. <laughs>
기름에다가 아, 저 돌저반 있으면 대박 나는데, 돌저반. 그냥 너무 맛있네. 아, 맛있겠다. 응. 맛있겠어. 여기서 그래서 참치를 너무 빨리 넣었다. 참치를 너무 먼저 넣으면 안 돼. 참치를 뭐 너무 일찍 넣었지? 근데 참치 넣어도 괜찮아. 원래 참치를 많이 넣는 거야. 정말 제맛있어. 여기서 이제 김 잡아 넣으면 딱인데. 가까이 안 보이잖아. 자취방 요리입니다. 네, 비도 오고 요리하기 힘드시죠? 그러면 햄이랑 이렇게 볶아 먹어도 괜찮아요. 맛있어요. 여기도 없지? 여기?
어.
어? 좋아요, 구독.
됐을까?
응.